가봅시다.
내전부터.
으악! 다이렉트로 떨어졌다.
다몽님 도망가세요.
네. 관물을 미리 깔아놓을걸.
<laughs>
어, 물릴 뻔.
저것이 발고자의 현실이다.
<laughs> 진짜 깜짝 놀랐다. 안 돼!
미터기 고장난 거예요?
어, 못 켰어.
아니, 도망다니다 보니까,
아니, 내 딜이 위에 있길래 뭔가 이상해서. 제 등수가 이렇게 딜이 좋을 리가 없는데.
이거, 랩터 때문에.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우리 블러드 없어요?
응?
그러네요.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저 도망치는 중인데?
아이고, 이런. 그럴 때는 탱한테 일단 달려와야죠. 아, 전부가 없구나.
도망치세요.
전부 들고 있는 사람이
제가 전부인데.
소멸, 소멸, 소멸. 소멸.
하세요.
죽일 수 없나?
으, 아.
뛰시면 됩니다.
네.
두 무리 한꺼번에 잡게요?
아니요?
<laughs> 위에서 계속 기다려야 되는데.
근데 그 피해서 내려오시면 되잖아요. 설마, 에이. 그것도 못하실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끌고 왔는데?
진짜? 아, 깜짝 놀랐네.
뻥이에요. 역시 잘 속아.
아, 확실히 10단이라 쾌적하네.
아, 꽁디님 왜 이렇게 딜이 세?
저 힐 한 번도 안 눌렀는데요. 딜 박아보려고요.
<laughs> 탱커 놀랬다 방금. <laughs>
일단 하지 않습니다. 해야겠네. 저희 그거 없나요?
아, 아,
스턴, 스턴?
아, 어격? 맞다, 어격, 나 어격이 있다.
<laughs> 도정님, 지켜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이거 왠지 방금 그거 같았어.
이게,
친구가 휴지 없니? 이래서, 나 물티슈 있어. 이런 느낌이었어.
아, 나 휴지 없어. 그래서 손으로 막 닦고 있는데.
응.
딱, 이거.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 저 이런 거 좋아하나 봐요. 왜 이렇게 자꾸 토하는 소리가 들리지?
오악, 오악, 막 이러는 거야?
네네네.
노비,
이거 얘네들이 쏘는 거잖아요. 보비터 할게요.
온다. <clears throat> 온다, 온다, 온다.
아,
뭐가 와요?
뭐가, 엄마 왔어요?
아니요, 얘네들.
여자친구.
맞다.
어?
어,
어떻게 봤대, 이거?
우와. 진짜.
갑니다.
던졌는데 걸린 거죠.
아니요? 내가 아니, 나 혼자 방금 전투상태 걸려.
아,
자, 갈게요.
아니, 누가님 냄새나요.
아이고, 탐하세요, 탐. 홍진이.
어, 그러네.
누가 그러더라고요. 수도사는 8기통 자동차랑 똑같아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겁나 잘 나가는데 기름 많이 먹는다.
자, 누가 딜이 약하지?
저,
<laughs>
그걸 왜 물어보고 가요?
아시면서.
홍디님이 가서 때려주시면 되겠다.
이미 때리고 왔어요. 전에는 딜을 맞춰야 될 것 같아서.
나 멈췄어요.
아니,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부셔야 돼.
아이고,
부시면 돼, 부시면 돼.
됐다, 됐다.
저희 블러드 없나요?
있는 데도 없었어요.
아, 그렇구나.
네.
<laughs>
야즈마 때 힘들겠다.
팬더 죽기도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왜 없나?
그, 죽기가 판다보다 더 일찍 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브렐 나올 때 나왔잖아요. 브렐 나오고 나서.
음,
그, 유튜브 스토리 보면 재밌습니다. 거기 다 나와요.
바닥 조심하세요.
자, 여기 도정님, 반격, 무법이신가?
응?
이거 어차피 그냥
반격 키시고, 쟤네 애드 내고서 오른쪽으로 쭉 빠졌다가 소멸 타시면 돼요.
반격이랑 도망.
네.
이틀
오, 밑으로도 있어, 오.
전질, 전력 질주.
아,
오, 나이스.
어머, 걸렸어.
밖으로 뛰세요.
소멸.
자, 네, 소멸 타시면 돼요.
와, 이거 엄청난 칼차단했는데?
네, 그러게요.
제 외침 안 보이세요? 괜찮아요, 저. 칼차단.
좋아, 좋아. 홍님 이겼다.
안 돼요. 아, 진짜네? 심각하다. 어, 나도 넣었는데.
야, 누가 칼 차단했네, 누가.
<laughs> 저.
이거, 저도 엄청 칼 차단으로 넣었는데. <laughs> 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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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란. 혼란 한번 던져주세요.
뭐, 안 던져도.
오케이. 이제 그런 걸 이제 도적의 센스라고 하는 겁니다.
저 위에 하나 잡는 게 안 편한가요?
아직은 괜찮아요. 내려가는 길에 뭔가 부족하다 싶으면, 네.
오,
차단 대결인가요?
엄청 빨라.
네, 이번에 좀 신경 썼어요.
불길은 차단 안 해주시는 건가요?
너무 많아서. 네.
오이, 뭐야.
가시겠는데.
어, 저도 자주 그러거든요.
차원이셨는데?
가셨네.
친구 아니래요. 죽었다고.
전부 지금 쓰면 아까워서 뛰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뛰어올게요.
소환도 되는데. 그냥 이게 더 빠르나?
아, 소환해 드릴게요. 소환해 드릴게요. 그럼 올라가서.
녹차님, <laughs> 저 소환 좀.
그리고 소환 이거 하고 바로 저 석 좀 뽑아주세요.
아, 네.
저 소환하지 말아주세요.
어, 하지 마요.
애드가 들어왔어요.
어, 에드나면은,
아, 소환해주세요. 소환해주세요.
네.
다시 살아나서.
석 리필하시고.
피가 까이신데, 계속?
자,
그거 왜 끌고 와요, 걔를? 어이, 놀래라.
그 소멸 생존기라
걔 안 잡아요. 안 가도 돼요.
그 막 하시면 아까워요. 그건 그렇고 갈게요 이제. 오, 가겠는데?
아니다. 쉽게 보내드릴게요.
약하네. 약해 죽기.
제가 힐 안 넣고 있었어요.
계속 딜만 하시는데, 지금.
아, 힐 안 넣고 있었다고요?
아, 갈게요. 아, 탐하세요, 탐. 95.
가셔도 됩니다.
위에 새 두 마리 잡으면 되겠다.
아이고. 또 눌렀어, 눌렀어.
데미지 받으세요.
안 돼!
뭐, 얘, 대놓고 뺏어 먹었다.
데미지 받으세요.
에이.
오, 멀다.
마비 넣을게요, 이번에.
응, 저도 추방 있어요.
아, 풀렸다.
추방, 추방.
제가 넣을게요.
추방, 추방. 오.
데미지 받으세요.
멀게, 둘이 싸워.
아니요, 나 저는 일부러 맨 마지막에 먹어요.
추방, 추방.
아, 추방, 풀렸는데?
추방 리필.
아이고, 됐다.
이거 제 마비. 아, 마비 쿨인데.
이게 무시하고 가도 돼요.
아, 하긴.
냄드만, 냄드만.
어격 쳤는데, 됐나?
냄드만.
데미지 받으세요.
1%, 1%.
됐다.
아싸, 내가 힐 이겼다. 가시겠는데?
지글지글. 어!
95%. 하나 잡고 올라가죠?
새 한 마리 잡을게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새. 아이고.
나 방금 내 밥그릇을 봤는데, 우동됐어요.
오! 58%.
이 위에 있는 거가
우동 먹고 싶다.
이거 새 다 잡아도 100% 안 될 것 같은데?
돼요, 돼.
돼요?
네, 위에 거 잡고, 막nem 잡고 오면 돼요.
돼요. 냄새 잡고. 자, 블러드.
없습니다.
없죠?
네.
없단계요. <laughs> 없단계요.
할게요.
네.
2, 1.
우와, 다 밟아버리신다.
조심하세요.
아, 멋쟁이.
바닥 조심하세요.
엄청나다.
번개불 지져야겠다.
아, 화상.
하당 나옵니다.
엄마, 나 어떡하지?
우와.
몸매.
갇혔다. <laughs> 여기 어떡하지? 으아!
근데요, 1분 50초.
4%.
이거 원불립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보내고
이상한 데로 밀었어요.
달려요. 반대쪽으로 달려요.
잘못 던졌어.
어우, 반대쪽으로 가면 큰일 날 뻔했구나.
어,
자, 말 타시고.
말이 안 타죠.
자, 1분
왜 전투 중이죠? 계속? 아, 됐다.
안면억을?
보이지 않는 적이랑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누구지? 수고하셨습니다.
일상밖에 못하다니.
고생하셨습니다.
어? 꿍디꿍 쐐기돌 정복자 했다.
축하, 축하.
오, 전벽 반지.
아, 또 그 와중에 무득이야.
아, 뭐야.
저도 무독 파티.
어둠 장막 왕갑이 내 가방에 4개가 있네. 이거 필요하신 분?